수형이 틀어져서 미워진 아이의 수형을 바로잡기 위해서 저는 적심 방법을 사용합니다. 또한 자구를 잘 달지 않는 아이도 빠르게 자구를 얻기 위해서 잎꽂이나 뿌리 번식을 이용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제 경험상 적심 방법을 이용하면 자구의 자람이 잎꽂이나 뿌리 번식보다 많이 빠르고 튼튼한 자구도 여럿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이 두 아이는 제가 보름 전에 먼저 커팅해둔 아이들입니다. 손가락 반마디 정도 화분의 흙에 살짝 홈을 파고 그 위에 살짝 올려놓으면 뿌리가 생깁니다. 뿌리가 자라나오는 걸 확인하시고 물주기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 적심할 때에는 뜨거운 물에 칼을 소독한 후에 칼을 식혀서 사용하시면 세균 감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커팅 후에 상처가 빨리 아물고 세균 번식도 막아주는 루톤을 커팅면에 발라주세요. 그리고 환기가 잘 되도록 소쿨이나 종이컵 위에 올려두고 5일에서 일주일가량 그늘에서 잘 말려주세요. 홈을 판 흙 위에 식물을 살짝 올려놓으면 빠르면 일주일, 늦어도 보름 정도면 대개는 뿌리가 나옵니다. 드물게 어떤 아이는 한 달 이상 걸려서 뿌리가 나오는 녀석도 있습니다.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식물의 궁뎅이가 살짝 들리거나 틀어지기도 하는데, 이때 흙에 식물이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도록 뿌리 부분을 잘 묻어주고, 이때부터는 흙의 마름 정도를 확인하면서 10일에서 15일 간격으로 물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.
되도록 물 빠짐이 좋게 흙 배합을 하시고 귀찮더라도 물 주는 텀을 짧게 가시면서 탈수도 오지 않고 하월시아도 다육이처럼 자람의 속도가 빨라지니 참고하세요. 그런데 배수가 잘 안되게 흙 배합을 하시고 물을 자주 주면 식물이 무를 수 있으니 흙 배합의 중요성 잊지 마시라고 당부드립니다.